Everyone, welcome back to my class. 어, 여러분, 우리 <laughs> 다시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보지 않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또 보게 됐네요, 여러분. 그죠? 사람 인생이란 모르는 거고 코로나라는 거는 정말 끈질긴 녀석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여러분들, 우리 또 오늘 한번 재밌게 온라인으로 강의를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Then let's start. 오늘은요, A Diary from Antarctica라는 지문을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오늘 다 하진 않을 거고, 뭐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거니까 우리 짧은 시간 집중해서 다 같이 영어 시간 어, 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open up the page ninety-five. 구십오 쪽 한번 펴볼까요, 여러분? 교과서 다들 들고 오셨죠? 교과서 구십오 페이지 한번 펴보도록 합시다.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엄청 길 것 같으면은 지금 잠시 stop 버튼을 눌러 놓고 교과서 찾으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모두 구십오 쪽 펼치셨죠? 구십오 쪽 펴면은 이렇게 생긴 그림과 함께 요 Antarctica에서 쓴 일기라는 제목의 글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보기 전에 위에 보면은 남극에서 일단 우리 여러분 Antarctica 하면은 남극이라는 뜻이죠. 북극은 뭐였죠? 북극은 North Pole이라는 말로 했었죠, 여러분. 반대말 Antarctica는 남쪽에 있는 거고요. 반대말은 북극은 North Pole이라는 말로 쓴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남극에 있었던 일인데 사람들이 원래 남극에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죠. 우리 남극은 펭귄이나 뭐 seal, 뭐 그 물개나 뭐 이런 애들이 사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 사람이 어떻게 사는가 봐요. 그죠? 그 사람들 바로 이 장보고 과학기지라고 되어 있죠. 오직 남극에는 뭐 집을 지을 수 없고 집을 살 수 없고 누군가 영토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과학 연구용으로 누군가가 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 연구를 목적으로 잠시 머무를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극은 인간이 점령한 땅이 아니라요. 오히려 요런 펭귄들이나 물범들이나 이런 갈매기들이 오히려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인간들이 땅을 이렇게 뭐 양보라고 하면은 원래 우리 땅 같으니까 그 친구들이 일단 점령을 하고 있고 우리가 함부로 손을 대서는 안 되는 곳들이죠. 어쨌든 그러면은 남극에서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어떠하게 살아왔는지 한번 같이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필기한 것은 기존에 했던 것처럼 이 학습터 과제방에 필기한 것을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구십오 쪽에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Mister Nam spent a year in Antarctica. Mister Nam은요, spent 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여기 문장에 동사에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사 spent 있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동사는 worked 있죠. 자, 세 번째 문장은요. 세 번째 문장에서 동사는 무엇일까요? Recorded 있죠. 여러분, 우리 한때 그 불규칙 동사 표 열심히 외우셨죠? 여기서 과거 동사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 diary, 과거에 있었던 일을 내가 일기 형식으로 쓴 거다 보니까 과거 동사들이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 spent 같은 경우는 시간을 쓰다 라는 말이죠. 그러면 시간을 쓰다 spent의 현재형 동사는 무엇일까요? 뭘까요? 바로 spend가 되겠죠. 그래서 spend의 과거. 그래서 미스터 남은요, 일 년을 남극에서 썼습니다. 과거에 썼습니다. 지금은 하지 않고 뭐 과거를, 아니, 과거에 일 년을 남극에서 시간을 보냈대요. 그래서 그는 과거에 일을 했었습니다. 뭐뭐 했었다 과거형이기 때문에 얘는 기본적으로 이디가 붙었죠. 그래서 그는 일을 했었습니다. 뭐로써? A cook, 요리사로서 어디에 있는 남극의 장보고 기지, station 하면은 기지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극의 장보고 기지에 요리사로서 일을 했었대요. He recorded his life there in his diary. 그는 기록을 했습니다. 그의 삶, 거기는 그의 삶을 다이어리에 기록을 했대요. 그래서 there는 어딜까요, 여러분? 본문을 읽고 윗글에 there이 지칭하는 곳을 찾아 쓰시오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Antarctic 장보고 Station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 남극 장보고 기지에서의 그의 삶을 다이어리에 기록을 했습니다. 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장보고 기지에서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장보고 기지가 어떤 곳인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장보고 기지. 가자가 아니라 기지죠. 기지. 여기 우리 장보고 과학기지 여기서 뭐, 어? 가는 길이 나오는데요? <laughs> 지금 여기서 장보고 기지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Allow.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원화 중학교에서 장보고 기지까지 음, 길이 나오지 않네요. <laughs> 네, 시시하다. 그죠? 어쨌든 지금 한국에 우리가 여기 있는데요. 남극은 Antarctica 보면은 남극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가 얼음 덩어리의 땅이 여기 있는 거죠. 우리는 여기 있고요. 그래서 길이가 좀 되죠. 어쨌든 그래서 장보고 기지는요. 뭐를 봐야 알 수 있을까요? More about 장보고 Station. 여기 보면은 The 장보고 Station in Terra Nova Bay, 그 남극에서도 요 지역이 있나 봐요. 그래서 요거는 요 지역에 있고요. Antarctica에 있는 Terra Nova Bay에 있고 요거는 Permanent South Korea Research Station이라고 합니다. Permanent라고 하면은 요거는 잠시 있는 게 아니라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땅에 내리고 한국은 여기서 연구 목적으로만 좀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남극의 연구 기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second base, 그래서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그런 기지래요. 한국의 남극 리서치 미션의 두 번째 기지래요. And the first that is located in mainland Antarctica. 그리고 첫 번째 기지는 그 남극 본토에 위치를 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럼 여러분, 첫 번째 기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십니까? 첫 번째 기지 이름, 우리 저번에 퀴즈 한 친구들 기억하실 텐데 첫 번째 기지 이름은 세종기지고요. The King Sejong Station이고요. 두 번째는 장보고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 장보고 Station에 있었던 사진들 직접 찍은 거겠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멋지다, 그죠? 장보고 기지 상당히 멋지게 지어놨네요. 그래서 펭귄 <laughs> 그리고 여기 물범도 같이 볼 수 있네요. 네, 어쨌든 뭐 이렇게 생겼나 봅니다. 네, 자, 그러면 계속 한번 가볼게요. 어쨌든 이 사람은 장보고 기지에서 요리사로서 온 사람 미스터 남씨인데요. 이 남씨가 그의 삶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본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월 이십일일 그리고 삼월 삼십일 두 일자에 이 요리사 미스터 남이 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March twenty-one, 삼월 이십일일에 했던 일 먼저 같이 보도록 할게요. There is a garden in the station. 하나가 있다. 여러분, there is, there are 나오면은 뒤에 있는 거를 보고 판단을 한다 그랬죠. 여기서 a garden이니까 하나의 정원이 있습니다. 어디에? 그 역에는 하나의 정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in the station, 장보고 station이 되겠죠. 그래서 a garden 하나기 때문에 is 나왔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문법 포인트니까 잊지 말도록 합시다. 그래서 그 여기는요, 하나의 정원이 있대요. Today, I picked some vegetables and made bibimbap for lunch 라고 합니다. 나는요, picked, 땄습니다. 몇몇의 야채를 땄고요. And 그리고 만들었습니다. 비빔밥을 점심으로 만들었대요. 여러분, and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 뒤에 바로 있는 made에 한번 세모를 해보세요. 여러분, made는 현재형이에요? 과거형이에요? 과거형이죠. 그러면은 뭐의 과거일까요? 바로 make 라는 만들다의 과거 동사 made죠. made. 그러면은 여기 과거 동사가 바로 뒤에 나왔으니까 and가 앞에 있는 다른 과거 동사와 병렬 관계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앞에서 made처럼 과거 동사가 쓰인 거 한번 찾아볼래요? 어디 있죠? 같은 문장에서 바로 picked죠. picked에도 한번 세모 쳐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오늘 나는 땄습니다. 몇몇 과일을 나는 오늘 땄고요. 그리고 and 그리고 오늘 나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오늘 나는 땄고 오늘 나는 만들었다. 뭐를? 비빔밥을 점심으로 만들었다. Everyone liked it very much. 모두들 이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liked, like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죠. 그죠? e로 끝났을 때는 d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it은 뭘까요, 여러분? it 찾아보세요. 바로 비빔밥이죠. 비빔밥. 비빔밥. 모두들 비빔밥을 너무너무 좋아했대요. 아, 나의 고향의 맛 이러면서 남극에서도 내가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너무 감격스러워 이러면서 막 좋아했다는 거죠. I enjoy cooking for the people here. 나는 즐깁니다. Cooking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동사 나오고요. 그 뒤에 바로 ing가 붙었어. 그러면 여러 가지 용법이 있는데 이번에 배울 용법은요. 우리가 동사에 ing가 붙어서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부르는 거 동명사입니다. 동사인데 ing를 붙여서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하더라. 그걸 우리가 동명사, 동명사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요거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해석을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뭐뭐 하는 것. 그러면 여기서도 나는 즐깁니다. 뭐 하는 것을? 요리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요리하는 것을 즐깁니다. 가 되겠죠. 그래서 동사 플러스 ing 그러면 뭐뭐 하는 것으로 일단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남극 장보고 과학기지에 여기 안에서도 사람들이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거기서 불쌍한 펭귄을 잡아먹을 순 없는 거 아니야? 펭귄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펭귄을 잡아먹으면 그거는 무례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어떻게든 어, 최대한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고 먹기 위해서 어, 식물 공장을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쌤이 한번 찾아보니까 요런 게 있더라고. 장보고 기지에 한정된 식량과 식물 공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가 장보고 기지죠. 한번 들어가면은 칠 개월 동안 적어도 머문다고 하는데요. 외부에서 우리가 식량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효율적으로 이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식물 공장을 어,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뭐 식물 공장이라고 하는 연구를 위한 시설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키워서 섭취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쌤이 보니까 뭐 상추, 고추, 깻잎, 무순 등 총 열네 종류의 식물을 직접 재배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거면은 충분히 비빔밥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제일 흥미로웠던 점이 쌤은 여기 보면은 장보고 기지는 아라온호라는 게 있는데 아라온호 배로요, 일 년치 식량을 한꺼번에 보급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급받고 나면은 추가 보급이 없다고 해요. 왜냐면은 얼음을 깨고 요거를 배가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추워지면은 그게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ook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겠죠, 여러분. 그래서 미스터 남이 일 년치 식량을 너무 한꺼번에 오늘 파티 한번 열까? 한번 어 우리 오늘 상추 파티 한번 해봐 해가지고 상추를 다 줄 수 없는 거고요. 일 년치 식량을 생각해가면서 나눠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식량 조절을 잘못하면 거기서 굶어 죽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미스터 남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케이? 자, 요 정도면 괜찮죠, 여러분? 그래서 삼월 이십일 일에 뭐 했나요? 라고 하면은 비빔밥 파티 한다. 비빔밥 파티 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May thirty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May thirty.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The polar night goes on. Goes on 하면은 계속 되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go on인데 the polar night 몇 인칭? I, you 아니죠. 그러면 삼 인칭입니다. 그래서 삼 인칭 단수니까 goes, es 붙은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야현상이 계속됩니다. The moon and the stars are always in the sky 라고 합니다. 그 달과 별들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속해서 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보면은 극야 현상인데요. 극야 현상은 낮이 계속되는 걸까요? 아니면 밤이 계속되는 걸까요?
보면 달과 별이 떠 있대요. 여러분, 우리 낮에 달 볼 수 있어? 우리 이른 아침에는 볼 수 있는데 낮에는 볼 수가 없죠. 달과 별이 떠 있는 거는 바로 어, 극야현상, 밤에 밤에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달과 별은 밤에 뜨니까 극야현상은 밤이 계속되는 거야. 해가 도저 도저히 안 뜨는 거, 그거 우리가 바로 극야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유, 해 좀 보고 싶은데, 진짜 선탠 좀 하고 싶은데. I miss the sun. 나는 태양이 너무 그리워. It is really cold. 이건 정말 춥고요. 그러니까 날씨가 정말 춥고요. But 하지만 I do not catch a cold. 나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데요. 우리 보통 추우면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겨울에 감기 보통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 추워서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남극은 훨씬 춥죠, 여러분. 우리 남극 온도 한번 또 한번 또 알아볼까? 좋아요. 자, 남극 온도. 우리 또 영어 시간이니까 영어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The weather in South 아, 아 South <laughs> South Korea 치려고 했습니다. Antarctica. 보면은 어, 여기가 거의 매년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십 도인데 마이너스 육십 도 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짱이죠? 지금 온도를 알고 싶은데? 지금. 아까 떴는데 뭐가? 그죠? Antarctica. Today. 여러분, 지금 여기 마이너스 육십 도입니다. 그리고 체감 온도 마이너스 칠십칠 도입니다. 상상 가십니까? 마이너스 육십 도? 우리 마이너스 십 도만 돼도 진짜 얼어붙는데 마이너스 육십 도, 체감 온도 마이너스 칠십칠 도, 진짜 춥겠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지금 겨울에도, 한국의 겨울에도 추우면 감기 걸리는데 마이너스 칠십칠 도면 당연히 걸리는 거 아니야, 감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걸리지 않는데요. 왜요? Viruses cannot live here. 심지어 바이러스도 너무 추워서 얼어서 죽어버리는 날씨이기 때문에 감기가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여기에 살 수 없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많이 안 한다고 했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비빔밥 파티 한 날이었고요. 오월 삼십일 극야 현상에 관한 어, 이야기를 하는 날이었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영어 시간 수고하셨고요. 여기 교과서 필기한 부분 그 이학습터에 찍어서 지금 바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고했고요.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 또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